안녕하세요, 이겁니다. 안녕하세요. 어, 이번에 할 게임은요, 어, 엘리베이터 시뮬레이터인데요. 근데, 뭐야, 왜 이렇게 너무 많아? 사람들이 너무 많이 오니라.
너 너무 이상해.
야!
뭐야 이거?
너무 무서워, 이 꿈이에요. 음, 너무 많아, 너무 많아.
너무 많아.
저, 올라. 어, 좀, 어, 근데, 어. 문 열려라. 참깨. 제발 문이 열렸으면 좋겠다. 문 열렸다. 문 열렸고요. 와, 여기 뭐지? 이거 뭐야? 뭐야? 야, 야! 살려줘, 살려줘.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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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거 살려줘, 살려줘. 살려줘. 나 밖에 나갈래. 다시. 와. 여기, 이게 아니었다. 더블유 또 이름. 어, 여기서, 음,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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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고,
엘리베이터 다 다시 엘리베이터를 다시
오래 기다려서, 어, 아까 물 차가 오는 데다. 아니, 선택할 수 없어. 아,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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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엄마가 말한 거고요. 어, 여기, 어, 뭐야. 이, 이, 그, 그 어떤 도끼를 휘두르고 있, 있나요? 옆에? 옆, 도끼를 들고 있나?
세 개 가서 보여줘.
호박, 같은 사람. 오, 포인트다. 그리고 저기, 어, 어디 있나? 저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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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백, 백만 볼트, 이거면 백만 볼트 달리기, 예, 백만 볼트, 우후, 백만 볼트, 백만 볼트, 아,
달리기다, 달리기. 백백목말 달리기.
이곰 달리기 백만 볼트,
옆에 보마 달리기. 이거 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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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만의 달리기. 점프를 누르고. 오, 오호! 이거면 백만 달리기다. 오, 오, 또. 재밌다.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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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뭐, 누구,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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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뭐야. Hello. 엘리베이터 타고 왔나봐. 마마마. 이런 건가? 어, 빰빠밤밤. 어디? 아, 뭐야? 저 괜찮았다. 무서워. 하다. 아바바. 이게 하다. 새끼를 하다. 배고프면 화났다. 아, 짜증 하다. 와. 와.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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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야, 마리오, 마리오 그 캔데? 마리오 캔데, 그, 그 마리오 캐, 그 마리오 캔데? 마리오 캔데 왜 이렇게 빨리 들어가지? 기, 귀엽다고 갔는데. 마마빠.
음, 어딨네? 뭐지? 까지로 하트. 야, 하트는 뭐지? 아, 하트. 띵. 저기요, 이, 이곰 여러분들, 마음대로 쓰레기 버, 버리지 마, 어, 어, 마, 아, 맙시다. 마음, 이, 이곰 여러분들, 곰곰이 여러분들, 함부로 쓰레기를 버리지 맙시다. 음, 음, 음. 짜증이 하다. 여러분들, 이상한 게 자꾸 제 귀에 들리는데요. 시끄러웁니다.
Moscow rain washes away the deeds of people. Moscow rain washes away the deeds of people.
까불 하다 그게 다 뭐예요? 티비 어 한국 사람들 있다. 한국 사람이었다. 한국 사람. 한국이다. 한국인. 설마. 뭐? 네, 저희 우리 나 여러분들 뭐예요 이거? 어, 한국 사람이다. 르르르르르르르. 어, 영. 뭐지?
와, 맛있겠다. 와, 아빠. 샌드위치다, 샌드위치. 와, 그 재밌네. 와, 두 개야. 아, 칠분을 해왔다. 아, 아, 뭐지?
똑같은 애가 또 오는데? 친구 뒤에 있잖아. 뭐야? 똑같은 애가 왜, 왜 막았고 왜 죽어? 똑같이 생겼네. 똑같은 애가 또 왔네.
또 왔네. 어, 또, 또 왔다고 다 봐야 돼. 지었다고 다 빨아야 돼.
어? 이거 아는데? 으, 야, 오, 마마마. 뭐야?